안녕하세요, 오니오니입니다. 오니오니. <laughs> 자, 오늘은 제 슈퍼커브가 사실 이제 방전이 됐어요. 방전돼가지고 시작해볼게요. 안 걸리죠? LED가 전력을 조금 먹으니까 불은 들어오는데 암만 스타트를 눌러도 안 되고 한번 밟아볼게요. 또 이렇게 시동은 또 걸려요. 그런데 바로 해봐도 시동이 살아나질 않습니다. 배터리가 맛이 가서 오늘은 배터리를 탈거를 하고 충전하고 다시 부착을 하고 다시 또 시동 거는 것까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사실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긴가민가 하긴 한데요. 우선은 한번 시도해보죠. 자, 우선 카메라 앵글에 나오지 않는데 여기 보면 피스 하나 보이시죠? 자, 피스를 풀어줄게요. 풀어주고 어렵지 않아요. 이것만 풀어주면은 배터리를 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검은색 커버를 세게, 뭐야, 세게 안 해도 되네. 살살 해도 되네요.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안 보일 것 같긴 한데요. 보니까 이 빨간색 퓨즈 빠지네. 이거 빼내고, 아, 이게 위 커버가 돼 있구나. 커버를 풀려고 해야 되겠다. 우선은 마이너스 단자 먼저 풀어줄게요. 마이너스 단자 탈거. 저 안에 아마 육각 볼트를 잡아주는 너트가 있을 거예요. 너트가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다 돌아간 것 같은데? 빼볼까? 빠지네요. 자, 이런 거, 오, 볼트 안 떨어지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여기 뭐 풀어야 된다. 아래 볼트 보이시죠? 저기랑 그럼 또 하나 또 있을 건데 이쪽에나 뭐 있을 거예요. 그죠? 우선 여기 커버 볼트 풀어볼게요. 드라이버에 자성이 없어가지고 붙진 않네. 자, 이렇게 아래 풀어줬고, 보시면은 여기 또 있네. 상단에 이게 커버다. 아, 이 플라스틱 커버, 배터리를 감싸고 있는 커버예요. 이것도 풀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커버를 드러내면 빠지고, 잘 챙기시고요. 볼트들 이렇게 빠지네요. 빠지고 이제 플러스 단자만 풀어내면은 배터리가 빠질 것 같아요. 자, 좀 거슬리긴 한데 우선 옆으로 이렇게 밀어 넣고 플러스 단자도 풀어줄게요. 빨간색 튜브 있거든요. 튜브를 벗겨내시면 돼요. 벗겨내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아까 마이너스랑 똑같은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플러스 단자까지 풀었어요. 풀르고 얘가 안에 너트가 들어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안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색깔 여기 안에. 아, 우선 한 손으로 하려니까 좀 빡센데 해볼게요. 얘를 그냥 이렇게 위로 살짝 대각선으로 빼면 될 것 같아요. 뭐 살살도 아니네. 쏙 빠지네. 빠진다. 빠졌다. 자, 배터리가 빠졌고요. 여기 안에 심도 잘 들어가 있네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 네모난 게 가끔가다 빠져요. 그럼 얘가 빠지지 않게 위에 너트를 맞아 체결해 주시고 집으로 한번 갖고 올라가 볼게요. 자, 형님들 집에 가져왔습니다. 형님들의 시력 보호를 위해서 좀 닦았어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은 뭐라고 써 있어요. 여기 얘는 플러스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 이쪽에 마이너스라고 각인이 되어 있죠. 그리고 저 이거 이번에 사실 처음 써보거든요.
사실 알리에서 며칠 전에 따끈따끈하게 왔어요. 바이크 배터리 충전기래요. 지금 배터리 상태가 제 거는 이렇게 보면은 배가 부름 현상, 이렇게 배부른 거 있거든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거. 그래서 배터리 자체는 아직은 불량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물론 뭐 금전이 많으신 우리 형님들 돈 잘 버시면은 당연히 배터리를 돈 주고 교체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저같이 약간 헝그리하다, 이 충전기가 10,000원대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저는 바이크가 좀 많다 보니까 사실은 안 탈 때가 많아요. 바이크 여러 대 있다 보니까 골라 타다 보면은 얘는 언젠가 또 방전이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겸사겸사해서 사놨고, 여기 플러스 있는 부분에 이 빨간색 집게를 연결해 볼게요. 항상 뭔가 연결할 때는 플러스 먼저, 뺄 때는 마이너스 먼저 빼시면 돼요. 아까처럼 연결했고, 그 다음에 아직 반응이 없네. 마이너스 연결해 볼게요. 오, 불 들어온다. 마이너스 연결 하니까 배터리는 7.9V 나오네. 26도 온도. 배터리 온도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볼트가 확실히 약하네. 7.9V예요. 12V가 나와야 되는데, 아, 자동차구나. 잠깐만요. 누르면 뭔지 모르겠고, 세 번째가 바이크예요. 오토바이 모양. 세 번째 오토바이 모양으로 놔두고 충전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똑같네. 26도 7.9V. 이거 사용 방법은 다른 분들이 세분화돼서 리뷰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이 코가 유럽 코는 좀 얇아요. 그래서 이제 국내산 아답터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 아답터를 거쳐가지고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코드를 꽂으면 뭐지? 풀이라고 나오네 또? 왜 풀이지? 전기를 연결하니까 풀이래요. 네 번째 모드를 해볼까? 딴 분들이 네 번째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번째 무슨 재활 모드라고 하더라고요. 재생 모드. 뭐 후웅 소리 나면서 뭔가 되는 것 같아요. 뭐 폭발하진 않겠죠? 이 영상 여기서 끝나면은 이제 폭발한 거예요. 형님들 저 다음 영상 찍을 수 있게 기대해 주세요. <laughs> 그러면 충전 다 되고 뵙겠습니다. 자, 배터리가 다 충전이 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재생 모드로 해놨거든요. 하루 정도가 걸리네요, 꼬박. 원래 뭐 풀인가 뭐라고 뜨다가 오늘 보니까 하루 지나니까 off라고 되어 있고, 배터리도 여기 칸이 깜빡깜빡 거렸었는데 모두 다 꽉 차 있어요. 그러면 뺄 때는 항상 마이너스 먼저. 전원을 먼저 꺼야 되나? 전원을 먼저 뽑고, 혹시 모르니까 전원을 뽑고, 봐도 켜져 있네. 자, 뺄 때는 항상 마이너스 먼저 탈거, 그 다음에 플러스. 자, 가지고 내려가 볼게요. 자, 배터리를 원래 자리에 다시 넣어줄게요. 오른쪽이 마이너스로 가게 마주 봤을 때, 지금 카메라 때문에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살짝 카울을 벌려주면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손으로 하면 쉬워요. <laughs> 한 손이라 그런 거지. 자, 쏙 들어갔네요. 배터리 용량을 좀 더 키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우선은 부착은 항상 플러스 먼저. 여기 또 단자에다가 끼워서 돌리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립은 분해 역순.
자, 플러스 단자 연결. 그리고 배터리, 오, 이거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진동 때문에 한 번씩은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 검은색 커버를 아예 부착을 하면서 이 커버를 씌워주면서 위아래 볼트 있거든요. 풀렀던 순서 반대대로 원래 자리에 있던 것처럼 그냥 쪼여주시면 돼요. 이런 거 퓨즈들 원래 위치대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 이것만 연결하면 끝나겠네 이제. 자, 연결됐습니다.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모두 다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커버 이거 부착하면 되겠죠. 이거 어렵지 않죠? 이런 거 그냥 딱딱 끼우고 그냥 조여주시면 돼요. 이쪽이 먼저 들어가게 마지막 볼트를 조여주면 진짜 끝. 자, 그럼 이제 키를 꽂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방전이 됐었는데 되려나? 됐으면 좋겠다, 그죠? 오! 오, 불, 오, 깔끔하다. 하나, 둘, 셋. 오, 걸린다, 걸려. 어렵지 않다, 그죠? 오, 조명도 되게 환하게 들어와요. 라이트도 잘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슈퍼커브 배터리 탈부착하기 그리고 충전하기까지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형님, 누님, 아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오니오니.